그러니까 이게 뭐야. 원거리라서 그나마 경험치 먹을 수 있겠다. 아, 아깝다. 와, 근데 배리어를 얼마나 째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여기서도 방금 배리어를 쬐다고? 미치겠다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 아니, 이게 죽어요? 왜 그래요, 고객님. 이 라인 밀고 집 가야 돼요. 쟤 이거 먹으면 육 레벨이라. 집 가서 치간칼 사옵시다. 라인 살짝 걸어주고.
맞서 싸울 때는
<laughs> 아니, 근데 이 피로도 <laughs> 절대 안 빼는 게.
태양을 향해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그래, 이건 아니지. 야, 나 방금 이거 설마 사는 상상했어, 제가. 나 저 친구가 살아가지고 나를 죽이고 살아가는 상상을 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 잘못된 거 아니지? 싸우지 마. 이거 내가 잘못된 거 아니잖아. 이거 한번 직선갱 되나? 사이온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잖아, 잡아줬잖아. 이러면 됐잖아, 이러면 됐잖아. 아, 진짜 불만이 많아요. 바로 남 탓하다가 내가 따주니까 또 조용해졌어. 귀엽다. <laughs> 아, 얘도 그냥 이기고 싶은 거야, 사이온도.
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근데 오로라는 복구할 수 있지 않을까? 미드 성장 차이가 심하긴 하다. 씨에스도 삼십 개 차이네. top이랑 딱 그 미드랑 딱 그게 밸런스가 맞네. 어씨, 이것도 킬각이었어? 아, 근데 진짜 몰라가지고. 선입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이거 이라도 바뀌었으면은. 근데 못 빼는 자리였다. 이길만 한데? 아, 스킬이 안 맞았다. 어, 그럼 유혈 사태는 아니라서 다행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가질 못하겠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해줄게! 얘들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주라. 여기서 막아라. 아니, 오로라 그냥 줘, 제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발 쓸데없는 자존심 버려줘, 제발. 우리가 그냥 미드를 더 빨리 뚫어버리면 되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어? 미드 풀지 말지. 여기까지. 빼자. 오해 건다, 옆구리. 궁은 풀어주긴 했어. 아, 나 딜을 진짜 다 넣어줬는데. 아, 한 명이 없다, 우리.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미드로 뚫는 게 나을 것 같거든, 아무래도. 야, 못 잡아? 피하고. 그렇지, 핑퐁. 나 저기는 얼굴 못 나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거길 왜 나가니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미치겠, 아니, 미치겠어. 스킬이 안 맞아, 얘는. 아. 아니, 애초에 딜을 갔어요, 저거. 그래가지고 그래. 여러분들 이제 아셨구나. 사이온은 딜이었습니다. 와, 이거 궁이랑 Q만 여기다 다 걸겠어. 다 잡을 것 같은데, 진짜. 렐도 어지간히 못하긴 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지도 잘하고 있진 않은데 입을 하루 종일 털긴 하네. 야, 피들아 와봐. 이거 해야 돼. 쟤네 턴 졸라 쓰는데. 맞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쪽 보지 말고 나를 살려주지. <laughs> 진짜 어지럽네요. 어, 진짜 어지럽네.
적은 전설적.
와, 쟤들 딜 미쳤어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솔직히 족같네요.
적은 전설적.
아, 아, W가 또 돈다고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
쟤들을 잡아야 되는데. 내가 갈게.
제압되었습니다.
오! 호호! 야미 야미!
적은 전설적.
전설의 제드님. 어, 얘, 야, 이십사 분간 비난하기도 힘들겠다, 야. 나 텔 십 초.
적은 전설적.
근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궁! 야, 궁 좀 집중해서 써라, 친구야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들스틱 공포만 잘 들어가도 텔 타봤자 죽겠네요. 아, 저런 거 잘리면 안 되는데. 근데 방금 한타 때도 오로라 궁 또 빛나, 또 안 맞았었거든.
적은 전설적.
내가 먹어, 이거. 하하, 대포 맛있다.
야, 얘부터 녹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. 야, 근데 궁을 좀 그걸로 쓰면 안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사일러스 필. 어, Q, skill shot을! 야, Q랑 E랑! 아, 하나도 못 맞추면 어떡해, 진짜.
적 더블 킬. 마무리.
야, 얘, 얘는 차단하고, 해. 얘는 차단하고 할까? 그냥 미드 원딜 꼬라지가 개바 처박살났는데, 이 악물고 안에 내가 도와주면 던진다는 거네요. 아, 대포까지, 대포에 강타 쳐 쓰는 건 진짜, 어, 싸대기 마렵네. 야, 뭐해? 아, 잡을 수 있는 건 잡으면 되잖아, 친구야. 아, 나 진짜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그러는 거야?
적 더블 킬.
아, 저건 일부러 저러는 거잖아, 일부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<laughs> 얘 궁은 진짜 도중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진짜 역겹긴 하다. 마지막에도 봤지. 일부러 쳐 안 도와줘가지고 나까지 죽이는 거. 와, 진짜 역겹다, 근데. 이 사이온 제발 바로 돌려주세요. 와. 팀은 극혐이다. 님 친추 받아보세요. 똑같아, 똑같아, 그냥. 씨, 뭘 싸고 있냐. 나 간다. 아, 경험치만. 아, 너무 leash 빡세게 해줬나?
널 쓰러뜨리는 즐거운 건 아니다.
아오! 오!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난 내 할 일.
바로 반피슈.
퍼스트 블러드.
우리 블루를 뛰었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씨, 뼈방패. 어, 미친 거 아니야? 방금 진짜 잡은 거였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빈틈의 찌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예? 또 bottom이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잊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맨날 빼래, 맨날. 봐주지도 않고. 씨. 어떻게 빼요, 이거를. 몰라, 오면 죽자, 그냥. 못 뺀다, 이거.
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 아, 그만 좀 죽어봐, 이 새끼들아. 졸라 너무하네. 또 뒤졌네.
아군이
아, 심하다, 진짜, bottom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나 해봐야지.
사실
가! 갓길 정립이요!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유, 진짜 우리 팀 또. 그렇지만 포블은 제가 해냈습니다.
파괴되었습니다.
나 타야 돼, 이거. 뒤에 다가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야, 바루스만 잡으면 돼, 얘들아. 바루스만 지금. 바루스 신드라만 잡으면 된다. 근데 내가 죽으면 안 돼. 내가 에이스라, 우리 팀. 야, 치자, 치자. 이거 해야지. 좋다, 좋다! 어? 더블유씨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해, 얘들아. 바루스 공을 다 처먹고 있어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잘한다. 난 진짜 잘한다. 어?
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뛰었어. 못 잡니?
더블 킬.
그렇지. 야, 설거지해, 설거지. 그냥 이거 가던가.
전장의 화신.
어? 내가 싹 밀어버리면은. 잡아라, 저거. 잡아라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우후. 일로 와. 이런 기본적인 일 단계 수칙을 아끼다니. 바보 같은 놈. 바로 쪽 압박해요.
전설의 더블 킬.
컷! 더 위에 알아서 싸우고, 어. 해결!
학살 중입니다.
십일 킬! 바루스가 그냥 저렇게 했는데, 아, 내가 잘하는 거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님들 나랑 라인전 쓰면 숨도 못 쉬어요. 이게 말하면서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, 이거 내가 캐리했는데 다들 캐리한 척하네. 캐리.